저의 꿈은 가수가 되는 겁니다. 네가 무슨 가수를 하겠니? 야, 너 성대결절. 여러분, 그 밴드 이름은 제가 군대 때 문화기획 관련된 일을 국방부랑 육군본부에서 했거든요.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순회 공연을 했어요. 강타, 그 다음에 양동근, 이렇게 다 같은 팀이었어요. 저희가 아주 잘 끝내고 이제 전부 다 흩어질 때가 왔어요. 헤어지기 너무 아쉬운 거예요. 야, 우리 내일이면 헤어지는데 우리 그냥 헤어지기 아쉽다. 자, 여기서부터 한 사람씩 자기 꿈 이야기를 하자. 나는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가? 어떤 열정이 있는가? 조건은 첫 번째, 어떤 꿈을 이야기하든 저 될까? 절대 비웃지 말기. Number two, 무조건 응원하고 박수 쳐주기. 저 끝에서 굉장히 왜소한 친구가 일어나더니 목이 쉰 친구예요. 아, 저의 꿈은 가수가 되는 겁니다. 절대 비웃지 말기 했는데 순간 드는 생각이 저 될까? 체형은 너무 왜소하고 또 목소리 성대결절이야. 그런데 꿈이 가수래. 솔직한 생각으로 나중에 다가가서 야, 너가 현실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. 그래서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, 그 친구 대신 좀 약간 재밌었거든요. 유머러스했어요. 그래서 그 다음날 제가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야, 너 저기 가수보다 개그맨 하면 좋을 것 같아. 하니까 그 친구가 딱 저를 보고 하는 말이 자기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가수가 될 거래요. 그리고 헤어졌어요. 삼 년 정도 됐을 때 그 뉴욕에 제가 어떤 모임에 갔는데 어떤 한 친구가 원래 한국말 잘 못하는 친구인데 한국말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. 요즘 자기가 진짜 힘들고 지칠 때마다 항상 듣는 밴드 노래가 있대요. 제가 너무 신기해서 그 밴드 이름을 검색했어요. 여러분, 그 밴드 이름은 울랄라 세션이에요. 삼 년 전에 아, 제 꿈은 가수입니다 하는 윤택이가 그 중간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. 소름, 핵소름. 그리고 얼마 안 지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윤택이는 하늘나라로 갔어요. 삼십 명의 그때 같이 군생활했던 친구들이 장례식장에 다 모여있어요. 너무 슬펐어요. 그때 다 기억하고 있었거든요, 친구들이. 가수가 되겠다고 했던 그 친구의 꿈 정말 멋지게 이 세상에 이루고 저 이역만리 먼 땅에서 한국말 어눌한 친구들도 윤택이 노래 듣고 얼마나 행복해하고 힘을 냈는지 몰라. 우리 그 멋진 뒷모습을 행복하게 보내주자. 그때 우리의 이야기였어요. 여러분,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지금 여러분의 주소가, 지금 여러분들 위치가 여러분이 아니에요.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야, 너 지금 어? 체형도 왜소하고, 야, 너 성대결절. 네가 무슨 가수를 하겠니? 오, 아니, 너, 너, 너 판단하는 거 아니야. 그냥 너의 주소, 지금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야. 라고 이야기했다면 윤택이는 노래하지 못했을 거예요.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, 어떤 위치, 어떤 주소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. 하지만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그게 여러분을 정의하지 못해요. 그럼 <laughs> 나는 누굴까요? 지금 주소가 내가 아니라, 지금 위치가 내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꿈꾸는 것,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것, 그게 여러분들이 될 거예요.